AAA 역사상 박서진이 K 팝 열풍 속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최고 스타들이 그의 감격적인 수상에 축하를 보냈습니다. "이 상은 모두의 것입니다." 장구의 신은 K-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처음으로 전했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뜨거운 환호로 가득한 올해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에이에이 현장에서 가장 영예로운 상인 대상의 주인공으로 박서진의 이름이 울려 퍼지던 순간 객석 전체는 잠시 숨을 멈추었다가 곧 거대한 감동의 폭발로 흔들렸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한 가수의 수상 소식이 아니라 오랜 시간 대중음악의 주변부로 밀려나 있던 트로트 장르가 중심 무대 위에서 다시 한번 힘차게 빛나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박서진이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무대 위로 걸어 올라가는 모습, 살짝 붉어진 눈가 그리고 떨리는 미소는 이날 시상식이 끝난 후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았습니다. 수많은 카메라와 톱스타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박서진은 수상 소감의 첫 문장을 차분하지만 울림있게 꺼냈습니다. "이 상은 제 것이 아닙니다. 국민의 것입니다." 화려한 수사도 과장된 표현도 없었지만 이 담백한 한 문장에는 그의 오랜 시간의 노력과 인내 그리고 전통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장르를 넘어선 존중, 최고 스타들의 기립 박수. 이 순간 무대 아래의 여러 선후배 가수들은 진심 어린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특히 음악계에 연륜 있는 아티스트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고개를 숙이며 존경을 표했고 젊은 아이돌들 역시 박서진의 말에 집중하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축하가 아니라 한 예술가가 지켜온 고집과 신념에 대한 진심 어린 인정이었습니다. 음악적 스타일이나 장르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예술가로서 박서진의 진정성과 노력 그리고 음악에 대한 일관된 사랑은 모든 장르를 넘어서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아이돌과 여러 아티스트들이 서서 박수를 보낸 장면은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K 팝 시대 트로트의 중심 귀환. 트로트 가수가 에이에이에서 대상을 받는 일은 결코 흔한 일이 아닙니다. K-팝이 세계를 흔드는 시대의 트로트는 종종 옛세대의 음악 전통적이고 발전하기 어려운 장르로 여겨졌고 때로는 주류 무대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이러한 고정관념을 꿰뚫고 정면에서 돌파했습니다. 그가 걸어온 길은 화려한 데뷔 무대도 대형 기획사의 뒷받침도 없이 시작되었습니다. 작은 행사장과 지역 잔치 무대에서부터 쌓아 올린 실력과 진심 그리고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온 장르에 대한 애정은 그의 음악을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서진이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전통을 그대로 답습한 것이 아니라 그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손에 익은 장구 하나로 무대를 뒤흔들 수 있을 만큼의 강한 에너지와 매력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장구의 신 압도적인 대상 퍼포먼스.
그의 에이에이 무대 퍼포먼스는 말 그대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장구의 경쾌하고 힘있는 소리가 현대적인 편곡과 어우러지며 홀 안을 가득 채웠고 박서진은 조선의 정서를 담은 듯한 의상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무대복을 입고 등장해 혼신을 다해 노래하고 연주했습니다. 그의 장구 연타는 마치 심장 박동처럼 힘있게 울렸고 목소리는 강렬하면서도 따뜻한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그대로 담아냈습니다. 이 순간 박서진이 표현한 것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한국의 문화와 역사 그리고 그 속에 스며든 정서였습니다. 객석에서는 환호와 박수가 이어졌고 많은 시청자들은 이 무대를 올해 최고의 장면으로 꼽았습니다. 노력과 인내의 결실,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선포하다. 박서진의 대상 수상이 더욱 값진 이유는 그의 삶 자체가 노력과 인내의 다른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시골에서 자라며 음악을 사랑한 소년이 어떤 후광도 없이 오로지 자신의 소리와 땀으로 큰 무대까지 오르게 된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작은 무대에서 몇십 명의 관객 앞에서 노래하던 시절에도 그는 무대를 소중히 했고 그 진심은 시간이 지나며 점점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의 음악은 화려하지 않아도 단단했고 거대한 홍보가 없어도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박서진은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 그리고 전통을 지켜온 젊은 장인이자 선구자라고 불립니다. 오늘 저는 K-트로트가 미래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포부가 아니라 그가 오랫동안 추구해온 방향을 대중 앞에서 선포한 순간이었습니다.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기억이나 향수를 노래하는 장르가 아니라 앞으로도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품고 있다는 것 그리고 새롭게 재탄생할 여지가 충분하다는 것을 직접 증명해 보인 셈입니다. 그의 음악은 이제 전통의 틀을 넘어 팝, 이디엠, 어쿠스틱 등 다양한 장르와의 결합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 안에서 트로트는 더 넓은 세대와 더 다양한 감성에 닿을 수 있는 길을 스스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뜨거운 환호로 가득한 올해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에이에이에이 현장에서 가장 영예로운 상인 대상의 주인공으로 박서진의 이름이 울려 퍼지던 순간 객석 전체는 잠시 숨을 멈추었다가 곧 거대한 감동의 폭발로 흔들렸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한 가수의 수상 소식이 아니라 오랜 시간 대중음악의 주변부로 밀려나 있던 트로트 장르가 중심 무대 위에서 다시 한번 힘차게 빛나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박서진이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무대 위로 걸어 올라가는 모습, 살짝 붉어진 눈가 그리고 떨리는 미소는 이날 시상식이 끝난 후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았습니다. 수많은 카메라와 톱스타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박서진은 수상소감의 첫 문장을 차분하지만 울림있게 꺼냈습니다. 이 상은 제 것이 아닙니다. 국민의 것입니다. 화려한 수사도 과장된 표현도 없었지만 이 담백한 한 문장에는 그의 오랜 시간의 노력과 인내 그리고 전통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 순간 무대 아래의 여러 선후배 가수들은 진심 어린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특히 음악계에 연륜 있는 아티스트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고개를 숙이며 존경을 표했고 젊은 아이돌들 역시 박서진의 말에 집중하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축하가 아니라 한 예술가가 지켜온 고집과 신념에 대한 진심 어린 인정이었습니다. 트로트 가수가 에이에이에이에서 대상을 받는 일은 결코 흔한 일이 아닙니다. 케이팝이 세계를 흔드는 시대의 트로트는 종종 옛세대의 음악 전통적이고 발전하기 어려운 장르로 여겨졌고 때로는 주류 무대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이러한 고정관념을 꿰뚫고 정면에서 돌파했습니다. 그가 걸어온 길은 화려한 데뷔 무대도 대형 기획사의 뒷받침도 없이 시작되었습니다. 작은 행사장과 지역 잔치 무대에서부터 쌓아 올린 실력과 진심 그리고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온 장르에 대한 애정은 그의 음악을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서진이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전통을 그대로 답습한 것이 아니라 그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손에 익은 장구 하나로 무대를 뒤흔들 수 있을 만큼의 강한 에너지와 매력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에이에이에이 무대 퍼포먼스는 말 그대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장구의 경쾌하고 힘있는 소리가 현대적인 편곡과 어우러지며 홀 안을 가득 채웠고 박서진은 조선의 정취를 담은 듯한 의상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무대복을 입고 등장해 혼신을 다해 노래하고 연주했습니다. 그의 장구 연타는 마치 심장 박동처럼 힘있게 울렸고 목소리는 강렬하면서도 따뜻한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그대로 담아냈습니다. 이 순간 박서진이 표현한 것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한국의 문화와 역사 그리고 그 속에 스며든 정서였습니다. 객석에서는 환호와 박수가 이어졌고 많은 시청자들은 이 무대를 올해 최고의 장면으로 꼽았습니다. 박서진의 대상 수상이 더욱 값진 이유는 그의 삶 자체가 노력과 인내의 다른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시골에서 자라며 음악을 사랑한 소년이 어떤 후광도 없이 오로지 자신의 소리와 땀으로 큰 무대까지 오르게 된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작은 무대에서 몇십 명의 관객 앞에서 노래하던 시절에도 그는 무대를 소중히 했고 그 진심은 시간이 지나며 점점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의 음악은 화려하지 않아도 단단했고 거대한 홍보가 없어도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박서진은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 그리고 전통을 지켜온 젊은 장인이자 선구자라고 불립니다. 오늘 저는 K-트로트가 미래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포부가 아니라 그가 오랫동안 추구해온 방향을 대중 앞에서 선포한 순간이었습니다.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기억이나 향수를 노래하는 장르가 아니라 앞으로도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품고 있다는 것, 그리고 새롭게 재탄생할 여지가 충분하다는 것을 직접 증명해 보인 셈입니다. 그의 음악은 이제 전통의 틀을 넘어 팝, 이디엠, 어쿠스틱 등 다양한 장르와의 결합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 안에서 트로트는 더 넓은 세대와 더 다양한 감성에 닿을 수 있는 길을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아이돌과 여러 아티스트들이 서서 박수를 보낸 장면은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음악적 스타일이나 장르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예술가로서 박서진의 진정성과 노력 그리고 음악에 대한 일관된 사랑은 모든 장르를 넘어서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박서진의 대상 수상은 트로트계에 던져진 하나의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그것은 트로트가 단순히 향유하는 장르가 아니라 경쟁력 있는 콘텐츠로서 글로벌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그의 장구 퍼포먼스는 한국 전통 악기가 현대 음악과 만났을 때 어떤 폭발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 단적으로 증명했습니다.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그의 무대는 큰 화제가 되었으며 장구와 함께하는 트로트라는 새로운 K컬처 코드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인식의 변화는 박서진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장르 전체의 위상을 끌어올리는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시상식 직후 인터뷰에서 박서진은 눈물을 글썽이며 저는 단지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꾸준히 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저를 믿어주신 팬분들과 관계자분들이 계셨기에 가능했습니다라고 겸손하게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의 수상 소감은 긴 시간 동안 묵묵히 한 길을 걸어온 그의 삶과 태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벼락처럼 찾아온 것이 아니라 수많은 밤낮의 연습과 무대에 대한 진심 어린 태도가 쌓아 올린 결과였습니다. 박서진의 음악적 행보는 앞으로 트로트 후배들에게 하나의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전통 장르를 지키면서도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하는 그의 정신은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과 같습니다. 그는 장구라는 전통 무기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다듬어 젊은 세대에게 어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올드하다는 편견을 깨고 모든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보편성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에이에이에이 대상은 박서진에게는 명예이자 책임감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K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끌어갈 대표 주자로서 더욱 큰 역할을 요구받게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 그리고 삶의 태도 자체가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박서진은 이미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딛고 올라선 단단한 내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겸손함과 음악에 대한 진정성은 앞으로 그가 걸어갈 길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결국 박서진의 대상 수상은 한 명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는 과정을 보여준 감동적인 서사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꿈을 꾸는 모든 이들에게 진심은 통한다는 가장 단순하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벽을 넘어선 그의 눈부신 성공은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과 깊이를 증명하는 동시에 앞으로 펼쳐질 K트로트의 미래를 기대하게 만드는 희망의 불빛이었습니다.
박서진과 진해성이 팬덤의 큰 사랑 속에 달려온 웰컴 투 찐이네가 오늘 월요일 팔 일 마지막 방송을 끝으로 아쉬운 막을 내립니다. 짧은 기간 동안 큰 사랑을 받았던 만큼 종영 소식은 팬들에게 적지 않은 허전함을 안겼습니다. 월요일마다 찐이네를 기다리던 시청자들의 애정은 특히 뜨거웠습니다. 팬들은 물론 우연히 시청을 시작한 이들까지도 오래 방송됐으면 좋겠다며 프로그램에 높은 호응을 보냈습니다. 그렇기에 팔 회로 막을 내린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팬들의 아쉬움은 더욱 컸습니다. 그동안 프로그램은 강화도 곳곳을 누비며 지역 상생을 위해 다양한 먹거리와 특산물 숨은 명소들을 소개해왔습니다. 또한 소상공인들과의 진솔한 대화를 통해 지역 경제에 작은 활력을 더하며 의미 있는 발걸음을 이어왔습니다. 여기에 십사 년 우정을 이어온 두 사람의 끈끈한 찐 케미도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장난스러운 티키타카 속에서도 서로를 챙기고 한마디만으로도 마음을 읽어내는 두 사람의 호흡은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웃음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특히 진해성과 박서진의 팬덤은 총 사 회의 현장 촬영에 직접 참여해 가까운 거리에서 가수의 모습을 지켜보고 그가 직접 만들어준 음식을 맛보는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평소 무대에서만 보던 가수가 눈앞에서 요리를 하고 정성껏 건네는 한 그릇을 받았을 때 팬들은 꿈만 같다, 이런 날이 오다니 믿기지 않는다며 벅찬 소감을 전했습니다. 방송을 넘어 팬들과의 진짜 교감이 이루어진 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작품은 진해성의 예능감이 가장 빛난 예능으로 평가됩니다. 소탈함과 재치, 인간적인 순수함과 따뜻함이 화면 구석구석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찐이네만의 유쾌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엉뚱하면서도 솔직한 그의 매력은 시청자들의 웃음을 이끌었고 서툴지만 진심을 담아 일손을 돕는 모습에서는 팬들이 왜 그를 끼쟁이라고 부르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촬영 기간은 두 가수 모두 전국 투어와 개인 스케줄로 가장 바쁘던 시기였습니다. 늦은 밤 공연을 마친 뒤 잠시도 쉬지 못하고 새벽 일찍 강화도로 이동해 촬영에 임했고 하루 종일 재료를 손질하고 음식을 만들면서도 지친 기색 없이 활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밤늦게까지 이어진 촬영 속에서도 환한 미소로 팬들에게 밝은 에너지를 전한 두 사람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진심 덕분에 시청자들은 웰컴 투 찐이네를 일반적 예능이 아닌 두 가수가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함께 만들어낸 의미 있는 여정으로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종영은 아쉽지만 웰컴 투 찐이네는 지역과 아티스트 그리고 팬덤이 함께 만든 소중한 기록으로 오래 남을 것입니다. 행복한 웃음과 따뜻한 위로를 전한 특별한 프로그램이었기에 그 여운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두 사람의 케미와 팬들의 사랑은 앞으로도 새로운 무대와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변함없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팔 일 마지막 방송에서 진진 형제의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팬들의 궁금증도 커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진진 형제 특유의 장난기 넘치는 케미와 깊은 우정이 마지막까지 이어지며 그동안 프로그램을 사랑해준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마무리를 남겨줄 전망입니다. 짧았지만 진한 추억을 남긴 만큼 방송이 끝난 뒤에도 팬들의 응원과 애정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회차를 앞두고 웰컴 투 찐이네 제작진은 종영의 아쉬움 속에서도 프로그램이 남긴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프로그램이 단순한 먹방이나 여행 예능을 넘어 지역 소상공인들의 삶의 이야기와 트로트 가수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동시에 담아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진해성과 박서진은 카메라 앞에서 꾸밈없이 자신들의 일상을 공유하며 연예인이라는 거리감을 허물고 시청자들에게 친근하게 다가섰습니다. 이들의 솔직함은 특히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덤 측에서는 이미 다양한 방식으로 프로그램의 종영을 아쉬워하며 두 가수에 대한 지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강화도에 직접 방문하여 방송에 소개된 식당과 명소들을 찾아가는 인증샷 챌린지를 벌이고 있으며, 이는 프로그램의 지역 상생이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실질적인 소비로 연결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웰컴 투 찐이네가 남긴 가장 큰 유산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팬덤이 자발적으로 지역 경제에 기여하는 아름다운 문화가 형성된 것입니다. 박서진과 진해성의 향후 활동 계획 역시 팬들의 큰 관심사입니다. 두 사람은 현재도 전국 투어 콘서트와 다양한 방송 스케줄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으며 웰컴 투 찐이네를 통해 보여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무대와 다른 콘텐츠에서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진해성의 예능감을 재발견한 방송계에서는 이미 그를 향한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재치는 앞으로 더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가수의 십사 년 우정은 웰컴 투 찐이네의 핵심 볼거리였습니다. 장난을 치면서도 서로를 향한 존중과 애정이 느껴지는 진진 형제의 케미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대리 만족과 함께 따뜻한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마지막 방송에서는 그동안의 여정을 되돌아보며 나누는 진솔한 대화와 서로에게 전하는 감사의 메시지가 담길 것으로 예상되어 팬들의 눈물샘을 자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의 변치 않는 우정은 앞으로도 두 가수의 활동에 긍정적인 시너지를 일으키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웰컴 투 찐이네는 짧은 여정이었지만 깊은 인상과 의미 있는 기록을 남긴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지역 사회와의 상생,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 그리고 아티스트의 진심 어린 모습까지 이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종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박서진과 진해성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는 팬덤이 함께 만들어갈 다음 이야기에 더욱 큰 기대를 걸어봅니다.